로이야, 조이야, 같이 큐티하자.
하윤아, 하준아, 같이 큐티하자.
하윤아, 하준아, 안녕. 같이 큐티하자. 자, 우리 큐티송 부를게요. 오늘은 2절까지 불러볼게요. 이렇게 하면 카메라가 흔들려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오늘은 2절도 불러볼까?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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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팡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 오늘은 우리 로이랑 조이랑 꽃구경 갈 거지?
네.
꽃구경 서구청 옥상 정원에 놀러 가지. 그래서 오늘은
네, 근데 거기 벌 있으면?
벌 있으면 가만히 있어. 너는 꽃이 아니기 때문에 너한테 앉지 않을 거야. 알겠지?
그리고 벌은
너는 꽃이 아니잖아.
그리고 벌은 벌은 공격을 안 하면 안 쏜대.
괜찮아. 그래서 오늘은 아, 꿀벌은 괜찮은 건데 말벌은 공격할 수 있대. 자, 기도할게요. 기도손 샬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엄마, 근데 꽃밭에 선생님도 움직이라고 해줘.
선생님이 안전하게 지켜주실 거야. 자, 하나님은 끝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로이조이를 사랑하신단다.
엄마, 근데 꽃밭에
그 얘기는 어린이집 가면서 얘기해보아요.
꽃밭에 벌 많은데.
꽃밭에 벌 없도 오늘 추워서 벌이 안 올 거야. 자, 오늘 제목은
맞아, 맞아. 아니야, 아니야.
오늘 제목은 끝까지 순종하며 따라요예요. 따라하세요. 끝까지 끝까지 순종하며 따라요. 민수기 27장 23절이에요. 그러고 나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말씀하신 것처럼 그가 여호수아에게 안수하고 그를 후계자로 임명했습니다. 자, 로이 형아가 한번 읽을까요?
오늘 23일. 민수기.
민수기 27장
하는 거였어?
아니.
3절. 그러고 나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말씀하신 것처럼 그가 여호수아에게 안수하고 그를 후계자로 임명했습니다.
자, 보니까 이게 모세 같아요. 그리고 이게 여호수아고 이거는 아론. 맞아. 오, 다 알아.
근데 아론 죽었는데.
자. 응?
아닌데?
아, 그래? 아, 그럼 아론의 아들이었나 보다.
그러네.
아, 아론 죽었어?
아론 죽었어!
엄마 기억을 못했어.
아론 불순종해서 죽었어.
아론은 나이가 들어서 죽었어. 자, 읽어줄게.
아니야.
너 또한 너의 형 아론처럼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응? 하나님이 모세한테 말씀하신 거구나. 하나님은 모세에게 모든 일을 마무리할 때가 되었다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여라. 눈이 이 눈이 아니고 이름이 눈이야. 정성진의 아들 정로이에게, 정성진의 아들 정조이에게 안수하여라. 그것처럼 눈은 여기서 이름이야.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여라.
눈의 아들?
눈.
눈이 어디?
눈. 여기 있잖아, 눈. 이름이 눈이야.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여라. 하나님은 모두가 보는 앞에서 모세의 권한을 넘겨주라고 말씀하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여호수아에게 손을 얹어 그를 뭐로 세우셨어요? 선생님으로? 아,
후계자로.
요리사로.
후계자로.
후계자로 세우셨어요. 조이야, 뭐라고?
후계자요.
후계자가 뭐야? 후계자는
응. 네? 왜요?
읽어봐, 있잖아. 후계자가 뭐야?
네.
후계자는 뒤를 잇는 사람이야. 뒤를 잇는 사람. 너무 글씨가 작아. 후계자는 뒤를 잇는 사람이야.
대를 잇는 사람.
대를 잇는 사람. 그렇게 해도 되겠다. 맞아. 자, 그리고 안수하다는 머리에 손을 얹어 축복기도 한다는 것을 안수하다 하는 거고. 자, 보자.
아니요,
모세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온전히 순종하며 자신의 일을 마쳤어요.
모세 불순종해서 나이 들고 복수.
그래. 때때로 불순종하고 죄를 지었지. 그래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지. 자, 우리는 모세처럼 못 들어갔어요.
근데 가나안 땅은 못 들어갔지.
멀리서
죽을 때.
멀리서 보았지? 맞아, 맞아. 나는 모세처럼 끝까지 하나님의 뜻에 아멘 순종하며 따라요.
네.
어떻게 한다고?
아멘.
아, 출석 스티커를 안 붙였어요.
따라요. 까먹었.
까먹었어요. 자, 오늘은 양치컵이랑 뭐야? 칫솔이랑.
엄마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고마워요. 괜찮다고 해줘서 고마워요. 자, 우리 오늘 말씀 퐁당 시간은 짜자잔! 바로 바로 재미있는 틀린 그림 찾기입니다. 오늘 여기서 서로 다른 그림 5군데 찾을 건데요.
엄마.
5군데 찾아보세요.
엄마 저거에다가.
엄마가 정답 찾아줘요?
네.
엄마가 정답 잠깐 그러면 엄마가 1분 동안 우리 5월 암송송을 들으면서 찾아보고 못 찾으면, 아이고, 아이고, 못 찾으면 엄마가 인스타 여기 예나 큐티 들어가서 답 찾아줄게.
엄마
자, 시작!
엄마 찾으겠어요. 지금 몇 일이에요?
다섯 분. 23일 여기. 자, 보자. 자, 조이 엄마 찾아보자.
엄마 못 찾겠어요.
보자, 보자, 보자. 자, 여기 어린이.
아니, 이거 큐티 방송에 들어가가지고 이거.
알았어. 5군데 먼저 찾아봐. 1분 동안. 큐티송 나온.
아, 못 찾겠어.
자, 여기 친구. 오늘 이렇게 하면 조이 오늘 큐티 빵점인데.
못 찾겠어. 아니, 못 찾겠어.
비타씨 못 먹는데. 자, 보세요. 여기 친구 눈 감고 있는데 여기는 어떻게 되고 있어요?
그럼 눈 찾았는데 원래.
찾았네, 벌써. <laughs> 예, 벌써 찾았네. 어떤 거? 우리 위에 동그라미 아까 밑에 동그라미 아까?
난 위에 동그라미.
그래. 그럼 쪼이는 밑에 동그라미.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찾아보자. 자, 여기 볼까?
천막이를?
여기 위에 텐트가 있는데 장막들이 있는데 장막 숫자가 달라. 여긴 장막이 있는데 여긴 있어 없어? 없어. 동그라미. 조이 왜 이렇게 잘하지? 우리 조이가 왜 이렇게 잘하지? 그 다음에 여기 사람 수를 보자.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똑같고. 그 다음에 옷 입은 색깔 보자. 옷 입은 거 색깔. 응? 똑같고. 응? 똑같고. 자, 한 번 더. 5군데를 어떻게 찾아? 엄마 2군데밖에 못 찾겠는데.
아니, 그냥 큐티 방송에 들어가자 해.
응. 아, 로이야, 로이는 못 찾았어?
나는 두 개밖에.
너랑 나랑 똑같아? 할 수 없다. 우리 어린이집을 가야 하니. 예나 큐티 정답을 찾아볼까요? 모세에서도 못 찾겠고, 여호수아도 못 찾겠고, 여기 제사장 옷에서도 못 찾겠고, 옷 색깔을 봐봐. 옷 색깔. 옷 색깔 다른 게 있는지. 꽃 색깔, 머리 색깔, 구름, 발 모양, 신발 신고 있는 거.
또,
이거 어디 있다는 거야?
여기, 가.
세 개 했어, 세 개. 자, 세 개 하고 나머지 2개는 이따가 답 올려주시면 그때 찾아. 못 찾겠다, 깨꼬리. 알겠지?
아니, 찾겠다, 깨꿀.
아, 찾겠다, 깨꼬리야? 진짜 어렵다, 오늘 거. 이렇게 어렵다니. 유치부 친구들이 하는 건데.
엄마 못 찾겠다. 엄마는 못 찾겠다. 자, 두 개 남았는데, 아, 오늘 실수로 세 개만 하셨나? 아닌데. 자, 그러면 우리 조이가 막 답을 만들고 있어. 자, 하나님이 내게 주신
하나님 내게 주신 말씀을 끝까지
말씀을 끝까지 순종하며 따라요.
순종하며 따라요.
자, 두 손을 성경책 위에 우리 큐티책에 올려놓고 기도할게요. 자, 기도. 로이야.
왜요?
로이. 하나님, 저에게 주신 일을
하나님, 저에게 주신
이렇게 하면 기도문이 안 보여, 조이야. 이렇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주신 일을 자, 다 해낼 때까지 순종하며 따르는 믿음의 사람이 될래요.
다 해낼 때까지 순종하며 따르는 믿음의 사람이 될래요.
하나님, 우리 로이가 조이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기억하며 끝까지 순종하며 따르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걸어서 옥상 정원에 소풍 잠깐 다녀오는데
타는 것 같아.
소풍 잠깐 다녀오는데 벌에 물리지 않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꽃밭에서 사진 찍고 즐거운 벌에 쏘이지 않고 <laughs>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쏘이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물리지 않고도 엄청 위험한 거야.
아멘. 아멘. 아멘.
이거 진짜 날카로워가지고.
<laughs> 로이조이 어린이집 가자. 안녕.